다음 날 아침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평소와 달리 분위기가 이상했습니다. 점장이 카운터에서 전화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뭐라고? 내 계좌에서 백만 원이 사라졌다고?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준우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진짜, 진짜 됐어. 점장은 계속 은행과 통화하고 있었습니다. 해킹당한 거 맞죠? 조사 좀 해주세요. 점장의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준우는 물건을 고르는 척하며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죄책감과 흥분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준우는 편의점에 들를 때마다 점장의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점점 더 나빠지고 있었습니다. 일주일 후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알바생이 말했습니다. 점장님, 완전 망하셨대요. 보이스피싱 당해서 전 재산 날렸대요. 뭐라고? 은행 직원 사칭한 전화 받고 삼천만 원 다 보냈대요. 백만 원 사라진 것 때문에 정신없을 때 당한 거래요. 준우의 손이 얼어붙었습니다. 백만 원만 가져오려 했는데 시스템은 그 사람의 전 재산을 노출시켜 버린 것이었습니다. 며칠 후 다시 편의점에 갔습니다. 점장이 가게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멍한 눈으로 벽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완전히 망가진 모습이었습니다. 손님이 들어와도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알바생이 모든 걸 하고 있었습니다. 점장님, 정신 좀 차리세요. 알바생이 안타까워했습니다. 준우는 그 모습을 보며 공포를 느꼈습니다. 얘가 사람을 이렇게 만들어버렸어. 하지만 동시에 다른 감정도 느꼈습니다. 묘한 쾌감이었습니다. 힘을 가진 자의 우월감. 자취방으로 돌아와 스스로를 합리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사람은 원래 나쁜 사람이었어. 알바생들한테 폭언하고 시급도 제대로 안 주고 거울을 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과응보지. 나는 정의를 실현한 거야. 위험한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래, 나는 다크 히어로야. 나쁜 사람들을 응징하는 스스로를 특별한 존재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노트북을 켰습니다. 시스템을 더 깊이 탐구하고 싶었습니다. 더 많은 걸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일주일 동안 프로그램을 파고들었습니다. 수면 시간을 줄이고 코드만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발견했습니다. 숨겨진 파티션이 있었습니다. 특수한 명령어를 입력하자 새로운 화면이 떠올랐습니다. 관리자 모드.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이게 진짜 관리자 권한.
화면이 바뀌었습니다. 서울 지도가 나타났고 그 위에 수천 개의 빛나는 점들이 찍혀 있었습니다. 각 점마다 숫자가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마우스로 점 하나를 클릭했습니다. 정보창이 떴습니다. 이름 박민준, 나이 마흔다섯 세, 직업 회사원, 현재 위치 강남구. 그리고 더 충격적인 정보들이 나타났습니다. 자산 이억 삼천만 원, 부채 일억 오천만 원, 행복 지수 사십이 퍼센트, 자녀 수명 이십팔 년, 건강 상태 보통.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건 사람들을 완전히 데이터화한 거잖아. 다른 점들도 클릭해봤습니다. 모두 똑같았습니다. 수천 명의 정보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었습니다. 준우는 전율을 느꼈습니다. 공포와 흥분이 뒤섞인 감정이었습니다. 지도를 확대했습니다. 학교 캠퍼스가 보였습니다. 수십 개의 점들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 중 하나가 유독 밝게 빛났습니다. 클릭했습니다. 이름 이수진, 나이 이십삼 세, 전공 경영학과 삼 학년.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수진 선배, 준우가 일 학년 때부터 짝사랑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취미 독서, 카페 투어, 성격 내향적, 책임감 강함. 현재 감정 상태 평온 육십칠 퍼센트. 더 내려 스크롤했습니다. 그리고 치명적인 항목을 발견했습니다. 대상별 호감도 리스트가 있었습니다. 리스트를 훑어봤습니다. 여러 이름들이 나열되어 있었고 각각 호감도 퍼센트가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김민수 사십오 퍼센트, 박지훈 삼십팔 퍼센트, 최준호 육십이 퍼센트. 그리고 준우의 이름을 찾았습니다. 권준우 십이 퍼센트, 너무 낮았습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삼 년 동안 짝사랑했는데 선배에게 자신은 그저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옆에 작은 슬라이더 바가 있었습니다. 숫자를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걸 올릴 수 있다는 거야? 손이 떨렸습니다. 양심이 속삭였습니다. 이건 안 돼. 사람의 감정을 조작하는 건. 하지만 삼 년간의 좌절이 더 컸습니다. 고백도 못하고 멀리서만 바라봤던 시간들. 한 번만, 한 번만. 마우스를 움직였습니다.